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사월 십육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팜스빌 같은 경우에는 실적 호조 전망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디알지엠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실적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부광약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이상 승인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코오롱 인더 같은 경우에는 일부 코오롱 그룹주들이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코오롱 인더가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크루셜텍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 점 삼삼 퍼센트 비율의 감자 결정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테라젠 이텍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 예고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사월 십육일 목요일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드래곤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그룹 빅뱅의 멤버 지드래곤이 최근 중국의 유명 음료 씨에프에 출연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생수로 유명한 종합 음료수 브랜드 농푸샨촌의 차 음료 차파이로 얼마 전 국내 모처에서 극비리에 광고 촬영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드래곤 관련주인 YG PLUS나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초록뱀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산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두산그룹은 두산중공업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재무구조 개선 계획을 채권단에 전달했으며 앞으로 매각 가능한 모든 자산에 대한 검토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언론에 따르면 자구안에 두산솔루스 등 핵심 계열사 매각과 두산중공업 분할 등의 내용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두산그룹주인 두산중공업이나 두산인프라코어, 두산솔루스, 두산퓨얼셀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파이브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하나금융투자는 국내 네트워크 장비 업종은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업종보다도 양호한 실적을 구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특히 수요는 그 어느 때보다도 양호한 상황이고 이는 국내 파이브지 가입자들의 트래픽이 당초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는 높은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중국, 일본, 미국이 파이브지 투자를 서서히 시작하는 단계이고 트래픽 급증 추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아울러서 파이브지 장비 업종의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공급 부족 상황이 지속 중이며 이 분기 및 삼 분기 국내에서 유일하게 실적 좋은 섹터로 부상할 수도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파이브지 관련주인 케이엠더블유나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RFHIC 등 파이브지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사월 십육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봤다고 남겨주시면 방송을 하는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